안녕하세요, 스탠마시입니다. 클래시 오브 클랜 이천십오 년도 하반기 대규모 업데이트에 앞서서 업데이트 미리 보기가 오늘부터 약 이 주간 진행되는데요. 첫 번째 시간으로 보호막 시스템 변화에 대해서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아무래도 마을회관이 더 이상 파괴돼도 보호막을 주지 않는다는 건데요. 예전에는 저도 지금 보시다시피 저는 cocc를 시작하고서 옛날부터 지금 오늘이 이제 오백칠십 일째인데 오백칠십 일째까지도 이렇게 마을회관을 밖에 두고 있어요. 이게 왜 밖에 두냐면 지금까지는 마을회관이 파괴가 되면은 지금 위에 보시다시피 지금 세 시간 오십구 분에 보호막이 남았는데 저렇게 보호막이 생성되거든요. 제 방어 기록을 보시면 이렇게 음, 네, 이렇게 보시면은 아처 열한 마리 그리고 바바리안 다섯 마리로 그 공격자가 제 마을을 공격했어요. 그래서 아처만 넣어서 네, 유닛이 별로 안 들어가죠. 엘릭서도 소모가 적고 이렇게 해서 방어를 하고 저는 이 사람한테 자, 빨리 돌려볼게요. 네, 오래 <laughs> 걸리네요 진짜. 네, 악차까지 이거, 이거라도 먹겠다고. 그래서 저는 네, 자원은 골드 천, 엘릭서 만 삼천삼백오십, 그리고 트로피 칠을 잃었습니다. 대신에 열두 시간 보호막을 얻었죠. 보통의 방어 전략으로 이렇게 마을회관을 마을 외곽에다 빼두는 방식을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죠. 음, 보시면은 우리 클랜도 아무, 한번 아무나 한번 가보죠. 뭐 거의 대다수 좀 아시는 분들은 이렇게 다 마을회관을 외곽에 두고서 기지를 합니다. 그리고 뭐 아무나 또 찍어보죠. 뭐 이번에는 한번 팔월을 한번 가보죠. 팔월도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여섯 시 방향에다 이렇게 마을회관을 두고 네, 백 개까지 걸어놨는데, 이렇게 하면 이제 열두 시간 보호막이 생기기 때문에 되게 유효한 방어 전략이었는데 이제 앞으로 이것이 불가능합니다. 더 이상 마을회관을 부셔도 보호막이 생성되지 않아요. 그리고 보호막이 지금까지는 두 단계가 있었는데 앞으로는 세 단계로 나눠진다고 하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또 공격자 입장에서도 유닛을 오십 퍼센트 이상 투입을 안 하면은 방어자한테 보호막이 안 생긴다고 합니다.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까지의 공격 전략과 방어 전략에 많은 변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보호막 시스템이 바뀌는 게, 예전에는 이렇게 보호막이 있는 상태에서 공격을 해서 상대 찾기를 하면 이렇게 보호막 적용 중 공격을 하면은 검색만 해도 이 보호막 효과가 사라졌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보호막이 세 시간 오십삼 분이 남았는데 상대 찾기만 들어가도 보호막이 없어집니다. 이렇게 일단 아무거나 갔다 와보고요. 자, 제 보호막이 없어졌어요. 그러나 이제 앞으로 업데이트 이후에는 저렇게 검색만 하는 거는 보호막이 사라지지 않는다고 해요. 한번 이번 보호막 업데이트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한번 요약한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번에 보호막 업데이트의 가장 큰 변경점은 기존에는 마을회관 파괴, 즉 열두 시간 보호막이었는데 이제는 마을회관이 파괴당해도 더 이상 보호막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크리스탈 홀치기라든지 방어 전략에서 바코를 두고서 트로피를 주고 보호막을 얻는 전략들은 이제 쓰지를 못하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렇게 멀티플레이나 복수 시에 그 공격 행위만 해도 예전에는 보호막이 상실됐어요. 검색만 해도 이제 보호막이 사라졌는데 이제는 검색하는 거는 보호막이 사라지지 않고요. 대신에 첫 공격에는 세 시간이 감소가 됩니다. 열두 시간짜리 보호막이 있었는데 보호막이 있는 상태에서 한 마을을 공격하면 세 시간이 감소돼서 이제 아홉 시간이 남겠죠. 그런데 그 상황에서 두 번째 공격을 하면은 또 한 네 시간 정도가 감소된다고 해요. 그러면은 또 남은 방어 시간이 한 다섯 시간밖에 안 남겠죠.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유연성 있게 보호막을 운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보호막의 변경 때문에 공격이나 방어에서 많은 변화가 있어서 이걸 보완하기 위해서 새로운 마을 보호 기능, 그리고 약탈, 트로피 밸런스에 대한 패치가 이십사 일, 이십오 일에 또 계속 공개된다고 해요. 이상으로 클래시 오브 클랜 이천십오 년 하반기 대규모 업데이트 미리 보기 첫 번째 시간으로 보호막 시스템 변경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